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모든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새삼 깨닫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간의 평범하고 지극히 당연하게 여겨졌던 예배의 모임이 성도의 만남과 교제의 생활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루어져 왔다는 것을 미처 깨닫지 못했었고, 그 소중한 것들을 귀한 줄 모르고 살았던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19의 전염으로 인하여 우리나라에만 약 8,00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전 세계적으로 30만의 사람들이 코로나19로 확진되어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중 일부는 소중한 생명을 잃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불신하고 교제와 만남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사재기와 이기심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사랑의 마음으로 열심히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루빨리 치료제가 개발되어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완쾌되게 하시고 그들을 치료하는 의료진에게 건강함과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온 힘을 쏟고 있는 질병관리본부를 비롯한 정부 관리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 믿는 자들이 잘못되던 길을 돌이켜 말씀으로 바로서게 하시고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 그리고 전 세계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눈물과 무릎으로 기도하게 하셔서 교회 안보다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김순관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결단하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들, 그동안 우한 코로나 19 때문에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한 유행되는 병이기 때문에 모두 함께 겪는 고통이다 생각하시면서 인내하며 지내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또한 여러분의 얼굴을 뵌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 얼굴도 보고 싶고 또 여러분의 삶도 궁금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하죠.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은혜 가운데 믿음 생활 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전할 말씀은 십자가와 신실한 삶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이라고 한다면 환경과 조건과 상황에 요동하지 않아야 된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사실 좋은 환경, 좋은 조건, 또한 좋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누구라도 신앙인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이런 행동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과 조건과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여전히 신앙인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행동을 하는 이들은 그리 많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는 것은 죄인들도 사랑한다고 하시면서 믿는 자에게는 원수까지도 사랑을 해야 된다 하고 누가복음 6장 32절로 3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신앙인, 참 예수님의 제자는 그렇다면 어떠한 환경과 조건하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말씀을 전한 대로 요셉은 처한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람다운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십자가 앞에 둔 예수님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이 시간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는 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요셉은 변함이 없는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은 주인의 아내로부터 모함을 받아서 강간 미수범이 되어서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요셉의 주인인 이 보디발이 아내의 말을 그대로 믿었다면 아마 요셉을 옥에 가두지 아니하고 그냥 죽여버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노예가 자신의 아내를 강간하려 한다면 어떤 주인이 그 노예를 살려두고자 했겠습니까? 아마도 보디발은 정숙하지 않은 아내보다도 요셉을 더 믿었을 것이고 그래서 요셉을 죽이지 아니하고 옥에 가뒀던 겁니다. 특히 그 옥은 어떤 옥입니까? 어떤 감옥입니까? 보디발 자신의 집에 안에 있는 것으로서 전직 고위 관리들이 왕의 처결 전에 임시로 갇히는 그런 곳이 바로 그와 같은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감옥과는 환경이나 모든 처우가 전혀 다른 곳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만나서 그 옥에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말씀이죠. 이들은 최고위급 관리들이었는데 왕에게 범죄함을 인해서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그와 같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평상시에는 요셉을 좋게 보았던 이 보디발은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였고 또한 요셉은 항상 그랬듯이 그들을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의 자세로 그들을 섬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신실함은 아침에 두 사람의 근심빛이 있는 것을 보았다는 내용을 보면 그것을 증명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두 사람은 간밤에 꾼 꿈을 인해서 근심하고 있었는데 늘 관심을 가지고 마음으로 섬겼던 그 요셉이 그들의 얼굴에서 근심의 빛이 있는 것을 발견했다는 말씀입니다. 이건 대단한 대단한 발견입니다. 노예 신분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더 전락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렇게 처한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사람다운 신실함을 보여줄 수가 있었을까요? 이런 마음 자세야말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져야 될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도 변함이 없이 신실한 요셉과 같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서 신실하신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십자가의 고통이나 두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여기는 이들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죄인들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채찍질을 당하는데 그 채찍질이 얼마나 무섭고 고통스러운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이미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과연 예수님은 모진 채찍질을 당하시면서도 그 고통을 느끼지 못하셨을까요? 죄인들은 자신이 달려야 할 십자가를 지고 형정에 가야 하는데 채찍질을 당하셔서 엉망이 된 몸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은 너무너무나 큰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언덕을 올라가셨을까요? 십자가에 손과 발을 못을 박는데 그 고통은 우리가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마 아플 겁니다. 우리 손등 밑에 가시만 들어가도 너무너무 욱신거리면서 고통을 당하는데 손과 발에 그 대못을 박으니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물론 십자가에 달린 이후에 온몸에 피를 흘리시면서 죽어가는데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아마 겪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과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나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나 아무런 고통이 없으셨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느끼는 모든 아픔과 고통을 다 함께 느끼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큰 파도에도 깨지 아니하고 주무신 적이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뭐냐? 너무나 피곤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주무셨다고 마가복음 4장 또한 마태복음 8장의 말씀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예수님은 엄청난 육체적 고통을 그대로 당하시고 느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육체만 고통을 느끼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 잘 아시기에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심적인 고통도 함께 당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에서 우리가 확연하게 드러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의 말씀 봤더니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게 죽게 되었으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고민에는 죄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그 잔을 마셔야 하는 데서 오는 그 심적인 고통, 그 고통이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하지만 십자가로 말미암는 상상할 수 없는 이 육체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죽을 만큼의 심적 고통을 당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그러니 내 아버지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그 형편에서도 불구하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마태복음 26장 39절의 말씀 하나님께 기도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두 번째 기도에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두 번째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상상하기도 싫은 그 끔찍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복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당신의 인간적인 욕구와 의지를 하나님 앞에 완전히 굴복시키시고 오로지 하나님 뜻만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와 같이 순복하셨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악한 환경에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십니까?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변함이 없이 신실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어떤 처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마음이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 즉 예수님이 닮은 삶의 또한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사셔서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짧은 말씀이지만 듣고도 은혜를 함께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더욱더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가 빨리 떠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교회가 평정을 또한 찾고 세계가 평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런 일로 인해서 경제가 많이 어려우실 텐데 아무튼 여러분들 힘들고 어렵더라도 인내하며 기도함으로 믿음생활 잘 하시고 다시 만날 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대면하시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하면서 기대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잘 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 하나님 앞에 변함없이 신실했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에 신실하셨습니다. 그래서 참기 어려운 육적인 고통과 영적인 고통을 다 당하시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전적으로 순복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변함이 없이 신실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소서. 특히 아버지 우한 코로나 19로 인해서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나마 예배하는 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은 늘 함께 하시고 또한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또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다시 만날 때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대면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